영국의 역사가 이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의 연구라는 그의 책에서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결국 이 세상은 꿈을 가지고 노력하며 또 도전하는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 발전된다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토인비는 자신이 특별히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그 동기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내가 4살 때부터 어머니는 침대 곁에서 역사 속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이미 예비 역사가였습니다. 즉 어린 시절부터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느냐가 결정적으로 인생의 꿈과 비전을 형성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에게는 무엇으로 꿈과 비전을 우리가 심어줘야 할까요? 먼저는 우리가 말씀을 심어줘야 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나를 구원하고 말씀이 나의 삶을 인도한다는 것이죠. 즉 다른 게 인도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나를 구원하는 게 많겠죠. 그런데 다윗은 자기를 구원하고 나를 인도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 다윗입니다. 본문 22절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여기서 폐하셨다라는 것은 사울을 폐했다는 것이고, 사실 사울은 왕의 재목으로 조건이 좋은 사람입니다. 키도 크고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에게 신임도 받던 사람이죠. 그리고 선지자도 잘 섬겼고 또 효성스러운 아들인데다가 또 겸손까지 했습니다. 인물로 보면 왕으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이 사울이죠. 그런데 사울은 모든 것은 완벽하지만 결정적인 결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가 변화가 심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마음이 잘 변합니다. 사울은 꾸준하지 못하죠. 그것이 결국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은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근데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키도 작죠. 아버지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한 아들입니다. 그러니 사무엘 선지자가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집으로 제사로 드리러 오는데 다른 아들들은 다 초청했는데 다윗은 들판에 있는 양이나 치라고 다윗을 내보냅니다. 그러니 아버지도 다윗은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형들에도 인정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골리앗과 전쟁이 났을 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지고 가죠. 그런데 형들은 고맙다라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야단을 칩니다. 너 지금 전쟁 구경하러 왔지라고 하면서 그 동생을 야단을 치죠.
그는 사울에 비하면 왕의 재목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는 꾸준한 사람이죠. 하나님을 향해 그는 변함이 없습니다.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꾸준히 찬양하는 사람이고 그는 꾸준히 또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듣게 되죠. 우리 모두 다윗처럼 정말 꾸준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세상 일도 그러지 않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일은 이 꾸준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이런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교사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주일학교 학생들을 어떻게 우리가 양육해야 할까? 우리는 심각하게 또 고민해 봅니다. 주일학교의 심각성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통계를 잠깐 살펴보면 주일학교 학생 수는 80년대에 비하면 3분의 1로 줄었고 90년대에 비해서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과거에는 어떤 교회든지 주일학교 학생들이 정말 많았죠. 그리고 대부분 작년의 수와 비슷했습니다. 어떤 거는 심지어 작년보다 주일학생들이 더 많은 교회들도 그 당시에는 정말 많았습니다. 우리 대광교회도 초기에는 그랬죠. 작년보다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작년의 절반 정도면 정말 많은 것이고 대부분은 3분의 1 이하입니다. 그리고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과거 60년대 또 70년대 또 80년대 그렇게 왕성했던 주일학교 학생들이 성장해서 교회의 기둥이 되었죠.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그때 신앙을 가지고 지금 교회의 기둥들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의 일을 생각하면 이 걱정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교회 지도자들이 생각을 잘해야 하고 그리고 또 주일학교 교사들도 생각을 잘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든 우리가 주일학교를 살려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우리가 교사 헌신예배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가 깨달아야 하는 교회 전체의 헌신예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일학교를 살려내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일꾼들을 우리가 길러낼 수 있겠습니까? 오늘 다윗을 통해 우리가 그 부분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학생들을 다윗과 같은 일꾼으로 양육하려면 찬양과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1980년대 이 탕자처럼이라는 음반을 통해 찬양 사역을 시작했던 이 전용대 목사님, 우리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분은 원래 트로트 가수를 꿈꾸던 가수 지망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19살 때 성인 소아마비에 걸려서 돌연 목발에 의지한 삶을 시작하기를 시작하죠. 깊은 좌절에 빠진 그는 그때부터 술을 마시고 방황하고 다량의 수면제를 복용해 자살까지 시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때 우연히 병자가 낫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을 찾아가 그곳에서 최자실 목사님을 만나 상처투성이의 마음을 치유받게 됩니다. 그리고 노래를 잘하니 너는 찬양 사역자가 되면 좋겠다라는 그 최 목사님의 조언에 그는 힘을 얻어서 신학교에 들어가고 그리고 찬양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하죠. 찬양이 나를 바꾸어 놓았고 찬양을 통해 은혜를 끼치는 일보다 자신이 은혜 받는 일이 더 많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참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누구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 그 당시에 히브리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도 어려서부터 이 신앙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들에 나가서 이제 홀로 양을 치는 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그 시간에 다윗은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합니다. 충분히 다른 일도 할 수 있죠. 그런데 다윗은 그 시간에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 찬양과 기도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 정말 귀신을 쫓아낼 정도로 그 찬양과 기도에 능력이 있게 된 것이죠. 이 사무엘상 16장에 보니 사울왕은 가끔 악신이 들려 고통을 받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윗을 데려다가 수금을 타게 하죠. 그런데 그 결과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신이 그에게서 떠나더라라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이 다윗이 음악적인 재능이 많아서 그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다윗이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아니면 다윗의 이 수금 실력이 너무 좋아서 귀신이 나간 게 아니죠. 그런 실력으로 귀신이 나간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요, 기도는 운율 있는 찬양입니다. 즉, 찬양과 기도가 함께 있지 않으면 여러분, 이런 능력은 절대로 나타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찬양과 기도는 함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세상을 뛰어넘는 최신 기법과 자재를 동원해서 주일학교를 성장시켜야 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교회학교가 세상에 뒤처지면 안 되겠죠. 세상은 발전하고 있는데 교회학교 교육이 그대로 계속 머물러 있다면 교회학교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이전에 먼저 찬양과 기도로, 그리고 말씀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러분, 신앙의 기본은 언제나 말씀과 여러분 기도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바탕으로 한 찬양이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은 마치 삼각형과 같이 이 세 가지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말씀만 많아도 안 되겠죠. 기도만 많이 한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찬양만 많이 한다고도 좋은 건 아니죠. 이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어야 이게 올바른 신앙인 겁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함께 있는 겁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말씀만 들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만 하고 끝난다면, 찬양만 하고 끝난다면 그거는 온전한 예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이 함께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올바른 신앙이고 올바른 우리 예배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일학교에서는 재미라는 것을 앞세워서 이것을 무시하거나 등한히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부흥의 원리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에 기초한 찬양과 기도로 우리는 아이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일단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들이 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아이들의 마음에 들어가면 그 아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니 일단 말씀을 아이들에게 주어야 하죠. 그리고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자란 아이들은 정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일꾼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믿음의 아이들이 되도록, 그리고 아이들이 찬양과 기도하는 아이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이 둘째로 학생들을 다윗과 같은 일꾼으로 양육하려면 교회를 사랑하게 해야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여러 해 전에 강원도에 홍수가 났을 때 일입니다. 이 교회에는 서울에서 신학을 하는 전사님이 주일이면 내려와 주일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연세가 많으신 장로님이 예배를 인도를 하십니다. 그런데 어느 여름 방학을 맞아 이 전사님이 서울에서 내려와 교회에 기거를 하는데 그때 무척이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교회가 냇간 옆에 위치했지만 교회가 세워진 지 40년이 되었지만 한 번도 교회에 물이 들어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주일이었는데 하루 종일 비가 내려 물이 점점 불더니 저녁이 되자 냇가가 조금씩 넘기 시작합니다. 저녁 예배를 드린 교인들은 황급히 교회를 나와 집으로 모두 다 돌아가죠. 급한 마음에 신발을 찾아 신고 달려가느라 아무도 전도사님 생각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빗속에 잠을 못 이루던 이 장로님이 한참을 지난 후에 전도사님이 생각이 난 겁니다. 과연 전도사님을 누가 데리고 갔을까? 누구 집으로 데리고 갔을까? 그래서 전화를 다 돌려봤는데도 전도사님을 모셔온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제서야 큰일 났다 싶어서 이 장로님이 교회로 달려가 보니 물인 교회는 이미 물이 무릎 허리까지 차 있는데 그 속에서 전도사님은 죽은 힘을 다해 교회 담장을 보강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 보기에 담장을 보강한다고 해서 교회가 휩쓸려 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치죠. 전사님 빨리 나오세요. 큰일 났습니다. 그러나 전사님은 대답도 없이 계속 그 일을 합니다. 장로님이 하도 소리를 지르자 전사님이 대답을 하죠. 장로님, 교회를 물에 떠내려 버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장로님 혹시 모르니 안전한 곳으로 피하십시오. 장로님이 볼 때 이 전사님은 교회와 함께 죽으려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장로님은 생각을 합니다. 겨우 주일이나 설교하러 이 시골에 오신 이 전도사가 진짜 교회를 사랑할까라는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평생 이 교회를 섬겼지만 이 전도사님이 주일만 왔다가 예배드리고 또 서울로 올라가니 이 전도사님 교회를 얼마나 사랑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언젠가는 떠날 사람이라고 생각했기에 전도사님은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전도사님은 진실로 교회를 사랑했던 분입니다. 구약에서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을 꼽으라면 우리는 주저함 없이 다윗을 꼽습니다. 다윗은 벧세메스에 있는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면서 이게 얼마나 기뻤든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춤을 덩실덩실 춥니다. 너무 심하게 춤을 추다가 바지가 흘러내렸지만 그래도 다윗은 그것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리고 법궤를 모셔온 후에도 자신은 백향목 궁에 거하는데 법궤가 장막에 있는 것을 너무 가슴 아파 생각하여 성전을 짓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성전은 네가 지을 것이 아니라 네 아들이 짓겠다라고 합니다. 그때부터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내 아들이 지을 거니까 나는 이제 난 손을 놓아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때부터 성전 지을 재료를 준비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성전, 성막 연구의 전문가가 이 갈보리교회 이 강문호 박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에 의하면 성막을 짓는데 금값만 약 500억 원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전을 짓는 데는 금값이 약 900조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얼마일까요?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50조 원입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보다 더 많은 금액이 성전을 짓는 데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금액입니까? 그런데 이것을 누가 다 준비했느냐? 이것이 다윗이 거의 대부분을 준비했다는 것이죠. 역대상 기록을 보면 다윗이 죽기 전에 자신의 전 재산을 성전을 건축하는 데 쓰라고 내놓습니다. 또한 다윗은 국력을 들어서 그것을 준비를 하죠. 금값만 따지면 자기 개인이 금 5천 달란트를 준비했고 국가적으로는 금 10만 달란트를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정말 엄청난 금액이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죠. 다윗은 그가 성전을 사랑하는 것, 내가 성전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그의 전 재산을 드리고 그리고 나라의 전 재산을 들어 이 성전 건축을 준비했던 겁니다. 그러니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어찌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고 너는 내 마음에 맞다라고 말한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다윗이 아무렇게나 살아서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한 게 아니죠. 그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큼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준 겁니다. 사실 다윗의 시작은 미약하였습니다. 얼마나 미약합니까? 목동으로 시작했으니 얼마나 미약합니까? 인정도 받지 못했으니 미약합니다. 하지만 나중은 창대한 사람이 되죠. 여러분, 우리 모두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교회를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면 축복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이 자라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또 세상에서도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교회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 이 교회가 놀이터가 아니라 그냥 주일날 잠깐 왔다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고 이곳이 정말 소중한 것이고 우리가 정말 사랑해야 하고 아껴야 되는 것이 이 교회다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 마음에 담을 수 있도록 이것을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자녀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주일학교 학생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이 선교의 문을 연 윌리엄 캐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우리가 위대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시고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지금은 까불이고 지금은 뭐 개구장이지만 이 아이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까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이 중에 어떤 위대한 인물들이 나올지 모릅니다. 즉 기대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기대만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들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게 작은 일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위해서 나도 무언가를 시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윌리엄 캐리는 1761년 영국 노샘튼에서 구두 수송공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안정적인 직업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시킨 것이죠. 그러나 그는 19살이 되던 어느 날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1793년 32세 되던 해 인도 선교사로 자원하여 파송을 받게 되죠. 선교사로 입국을 하려고 하는데 동인도 회사가 입국을 거절합니다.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덴마크령인 세람푸르에서 그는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더딘 전조, 동역했던 의사의 선교비용 횡령, 아내 도로시의 우울증. 그는 선교를 시작하면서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1834년 주님의 품 안에 안기기까지 그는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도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생명을 바쳐 하나님을 사랑했듯이 다윗도 생명 바쳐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많은 다윗의 시편에 보면 아름다운 고백들이 참 많죠. 그 중에 시편 8편 9절에서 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또 시편 23편 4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심은 그 누구도 따라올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열정적이었습니다. 사회학자들이 분석하기를 21세기는 절대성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성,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만 오는 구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요즘은 다 부정합니다. 하나님이 전부라고 하면 그 말을 인정하지 않죠. 다 상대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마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지겠죠. 기독교의 유일성, 예수의 유일성, 아마 시간이 갈수록 이런 것들을 세상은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이미 그런 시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또 그런 풍토가 요즘은 만연합니다. 그래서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고지식하다는 것이죠. 너무 고지식하다. 왜 예수만이 되냐? 예수도 믿어도 되고 다른 것도 믿어도 되면 이거 얼마나 좋냐라고 말을 하죠. 근데 우리는 예수뿐이죠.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세상은 이거 너무 고지식하고 맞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더 이제 많아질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8편 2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이런 고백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이런 고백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은 나의 이런 분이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오직 모든 것을 상대화시키는 시대에 우리 학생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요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이라는 분명한 사실을 가르쳐서 그들이 그런 고백을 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과 교회에서 배우는 것이 충돌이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 아이들이 어느 게 맞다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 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득이가 주일학교에 돌아오자 엄마가 묻습니다. 만득아, 오늘 뭐 배웠니? 그러자 만득이가 오늘은 모세가 적들을 어떻게 이겼는지 배웠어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홍해에 도착한 모세가 다리를 건설해서 사람들을 모두 건네게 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모두 건너자 무전기를 쳐서 본부에 연락해서 폭격 지원 요청을 했죠. 폭격기는 폭탄을 떨어뜨려서 다리를 부셨고 애굽 군인들은 모두 바다에 빠져 죽었어요. 선생님이 정말 그렇게 얘기하셨니? 물으니까 사실은 아니에요. 하지만 선생님이 얘기하신 대로 말하면 아마 엄마는 못 믿을걸요. 이 만득이가 생각할 때 엄마의 믿음이 얼마나 좋지 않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부모된 우리가, 그리고 교선생님 된 우리가 먼저 믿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죠. 아이들은 부모를 보고 배운다라고 하죠. 어제 그 고딩 엄빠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보셨을 건데 어제 잠깐 봤는데 아버지가 아이들을 때립니다. 폭력적이에요, 아버지가. 근데 그 엄마가 아이들을 놔두고 가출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은 고아원으로 보내졌죠. 1년 정도 있다가 엄마가 다시 온 겁니다. 이혼을 했어요. 아버지는 나가고 아이들 자녀가 6인데 6명을 데리고 삽니다. 근데 아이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아요. 아이들이 엄마를 믿지 못하죠. 자기들을 놓고 엄마가 도망갔다는 거예요. 아들은 한 2, 3일, 한 1, 2주면 엄마가 올 줄 알았는데 엄마가 1년이 지나도 오지 않으니 엄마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어요. 그래서 엄마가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습니다. 반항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또 하나는 폭력적이에요.
아버지가 자기들을 때린 그 폭력이 또 동생을 때리는 거예요. 동생을 발로 차고 짓밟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보여준 그 모습 그대로 아이들은 그대로 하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따라하는 것이죠. 분명 그게 나쁜 것인지는 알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된 우리가 아이들에게 잘 본을 보여야 되고, 또 교회에서는 우리 교사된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본을 잘 보여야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그 모습을 보고 그 모습대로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면 아이들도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면 아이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 교육의 가장 강한 힘은 모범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어린 학생들과 씨름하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저도 잘 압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아이들? 그래도 학생이는 말이라 좀 듣지만 주일 학생들 얼마나 말을 안 듣습니까? 얼마나 까불이고 예배할 때도 정말 떠들고 왔다 갔다 하고 말하고 얼마나 이게 힘듭니까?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뭐 주일학교 아이들을 이제 교사도 했었는데, 저는 이제 시골에 자라서 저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교사를 했습니다. 뭐 시골은 없으니까 이제 중3이 되면 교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가르쳐 보기도 하고 또 이제 전사 생활하면서 또 아이들 지도해 보기도 했지만, 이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서 한 대 이렇게 좀 때려주고 싶은데 또 때려줬다면 큰일 나니까 장로님 아들이나 이렇게 목사님 애들이나 이렇게 좀 때려주면 돼요. 괜찮습니다. 그 정도는. 옆에 떠들어도 왜 떠들으냐 이렇게 목사님 아들 좀 때려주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근데 아이들을 이렇게 지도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한 대 쉽지만 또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선생님들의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일에는 반드시 상급이 있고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힘들고 어려워도 정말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 충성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작은 헌신으로 만약에 다윗과 같은 일꾼을 내가 키워낸다면 여러분 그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겠습니까? 내가 키워낸 그 아이가 나중에 성장해서 나에게 찾아와서 그때 나를 가르치셨던 선생님을 알아보고 나에게 찾아온다면 그만큼 보람이 여러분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함께 이 일에 다윗 같은 일꾼을 양육하는 일에 우리 모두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을 누리고 정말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칭찬 듣는 우리 모든 교사들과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